아, 제발 차 좀. 아, 들어가야 되는데. 어, 차 있다, 차. 이 사이에 숨어 있을 줄이야? 아! 갑자기. 어, 잠깐만. <laughs> 아, 나 손에 땀이 너무 나.
포기하지 마.
삼핑. 어, 빨리 갔어요.
이제 구상 빨리 먹어.
아, 어, 어, 아이고.
빠, 빨리, 빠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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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하.
아, 왜 이렇게 안 맞냐? 갔나? 어, 여기 있네? 뭐야? 아!
뭐야, 어디야? 와, 이거 괜히 나왔다.
와, 이거 어떡하냐, 진짜. 아니, 아니, 방패 안 되냐고.
어, 안 돼, 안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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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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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디로 가야 돼?
엎드렸, 엎드렸으면 안 보여.
어!
나, 언덕이, 오른쪽 언덕이.
엎드려, 엄폐, 엄폐. 이러면 안 보이잖아. <laughs>
어, 바로 아래야.
네, 확인.
저기, 저기, 저기.
야!
드링크도 없는데? 아, 이건 아니지. 잠깐만. 아, 말도 안 돼.